모든 탄환을 한 발, 한 발도 빠짐없이 다 맞췄을 때 백 발. 무빙 한번 쳐보실래요? <laughs> 우클릭 맞추는 게 더 세다고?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좌클릭이랑 우클릭이랑 데미지가 똑같아요. 모든 탄환을 다 맞췄을 때. 아니 이게 맞추는 게 쉽지 않거든요. 자, 몸샷만 맞췄다고 가정해보자. 한 두 발 빗나가면 또다시 풀피돼. 좌클 쓰면서 우클이요? 몸샷만 맞췄다고 가정했을 때. 와 진짜 다 맞췄다. 한번 바꿔보실래요? 자. 와 이거 무슨 뭐 워크샵으로 만진 거 아니야? 이게 딜이 말이 되나? 해야겠다. 야, 키리코 힐량이 더 센 거 같은데? 나 지금 다 맞추고 있는데 피가 안 달아. 키리코 힐량이 더 높네.
뭐야, 우리 팀 핵이야?
구라임 구라임 저거 개혁가 하는 거임.
저 재용이라는 사람.
구라라는데? 쟤는?
저 블라썸이요. 전 호주 컨텐인데 메인 딜러.
저 저한테 디코 한번 걸어볼래요, 재용님?
아 오케이 오케이. 보냈어요. 점 하나 보냄.
디코 오기나? 네, 재용이한테 디코 오기나?
음.
어 근데 저기가 너무 너무 강력하게 핵 어필하는데?
아니, 야, 나 잠깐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? <laughs> 아니, 씨.
그냥 무승하실? 상관없음.
어 근데 진짜 뻔뻔하다. 만약에 저 사람이 진짜 핵이라면 그냥 프로 사칭하면서 마이크도 그냥 저렇게 쓰는데.
아,
아 no no 이게 이 그러니까 이거 전 계정을 저는 첫 판인데 전 사람이 쓴 거 같은데 제가 봤을 때.
애초에 계정 공유하는 게 말이 안 되죠. 님 프로, 님 본인 맞아요?
아 저 저 현프로 아니에요.
블라썸님 아니죠?
저 그만둔 지 오랜데.
어쩔 수 없다.
그냥 무승부하죠. 뭐 상관없는데.
코아네님은 그러면은 건부님 아시는 분이세요? 듀오였잖아요. 저 사람 모르는 사람인데 그냥 듀오하고 있는 거예요? 음... 저 사람 계정 주인이 바뀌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같이 하는 거예요? 듀오인데? 같은 사람인 줄 알고 초대한 거예요? 마이크, <laughs> 마이크는 목소리. 이렇게 알겠습니다.
상대팀 플레이어 핵이에요?
그렇다는데요?
제 외국인 코스프레하는 한국 핵쟁이임. 할 줄 아는 말이 what 아니면 why임.
어차피 핵은 이해가 다 알고 있어.
얘네 두 명 말고 핵 또 있을 것 같아. 내 생각에 한 세 판 하면은 한 명 더 만난다. 얘네들밖에 없을 리가 없어. 돌리네 계속. 이 사람은 왜 돌리는 거지? 닉변도 안 한 것 같은데? 아니 사람 없어서 또 만난단 말이야 진짜로. 무조건 만난다니까 이거? 그냥 이렇게 돌리면 만나. 안 만날 수가 없어. 한 판 또 무승부야 그럼. 아 플레이 만났어. 아씨 무승부. 오케이.
어, 이런 무승부 되네.
우리 팀 소전의 핵이야? 아 이거 한번 봐, 한번 봐야겠다. 게임 이상하다. 와 방금 어떻게 해야 되지? 와 뭔가 이끌려 가듯이. 와 야 잠시만 이거.
지원 고맙다. 네 최고의 순간은 아니겠. 어디? 레일건이 충전된다. 불타오른다.
와.
정신 바짝 차려. 레일건이 충전됐다.
와 진짜 하나 소전 게임 존나 하기 싫겠다. 계속 일 킬씩 가는데. 와! 와 야수 저기 갔네. 야수님 본게 혹시 뭐예요?
그렇지.
아 파르셨어요?
하지만 더욱 많은 사람.
저 사람 진짜 개잘쏨. 이거 그냥 하면 못 이김.
겐지 겐지 겐지.
와 존나 아프다.
야, 상대 겐지 내리고 소전 들었다. 조심해.
상대 그 매트릭스 아니 그 십 떴다? 메이 디바. 쟤 노욱이야 노욱이야 이거 노욱. 이거 이래자 피 관리하고 가자 이거. 오 잘 땄다. 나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하나 없어. 에이 메이 이거 뭐야 이거 뭐였네. 손에 개피. 아 미안, 내가 미친 것 같다.
여기까지다.
디바우 좋아해요? 상태? 어, 성 나와, 성 나와. 야, 성 나와, 성 나와. 아, 내려줘, 내려, 내려줘, 내려줘, 내려, 내려줘, 내려줘, 얘들아. 뒤에 맥클 있어, 얘들아. 포인트 맥클.
아, 씨.
빼, 맥클, 맥클, 맥클. 야, 보다. 와, 뭐 다 뚝이냐, 쟤. 와, 너무 아프다. 맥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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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뒤에 맥클이? 이 층에, 나 뒤에 맥클 이 층. 벽에 맥클이거든, 얘들아.
아, 씨. 이걸 헤이잖아, 이거.
너.
아. 아, 킬캠 못 봤다.
비벼! 아.
아, 고생했. 혹시 재밌냐? 진짜 너무한다.
후회하지 않을 거라고. 적포탑 제거. 공격받고 있어요. 적포탑 제거. 공격받고 있어요.
적 포탑을 파괴했다.
아, 슬프도다. 자폭 시퀀스 가동. 다음은 없어.
나 쏜 거 아니었어? 왜 야타가 죽냐?
자폭 시퀀스 가동.
<laughs> 딱 걸렸어 너.
슬프도다. 아, 슬프도다.
이 정도면 거의 빼박이죠.
자폭 시퀀스 가동. 다음은 없어.
저기요, 좋아요. 한 번만 좀 해주실래요? 다들 고마워요.